안녕하세요. 장기렌트 리스 정보 등 자동차 이야기를 조목조목 설명해드리는 조목카입니다. 국내 SUV 중에서 플래그십급 모델로 이야기할 수 있는 2023 GV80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출시된 지 시간이 지난 편이고 GV80 페이스리프트 혹은 풀체인지 등 신형 출시 소식을 기다리시는 오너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미 공개된 예상도를 살펴보면 외관의 바뀐 모습이나 전동화 모델에 대한 소식도 없기 때문에 많이들 실망하시고 10월 출시까지 기다리지 않고 기존 GV80으로 할인을 더 많이 받아 이용하는 쪽으로 눈을 돌리고 계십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연식이 된 차량이기는 하지만 기존 모델도 아직까지 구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아 현재까지도 거의 10개월 정도의 대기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이런 부담감 없이 2023 GV80을 이용하시면서 세금 혜택을 높이고 매년 차량을 유지하면서 들어가는 비용은 줄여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장기 렌트를 추천합니다. GV80 페이스리프트 전 기존 모델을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면 임대사에서 확보한 선구매 재고를 통해서 조금 더 빠르게 출고받고 선구매 특판을 통해 할인을 중복으로 적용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특판으로 나온 선구매 차량 재고를 대량으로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더욱 저렴한 가격의 혜택도 풍성하며 다양한 옵션 사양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 색상 등 원하시는 차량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 심사 조건이 잘 나와서 저신용자이신 분들도 걱정 없이 충분히 좋은 조건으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 재고가 떨어지기 전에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전문 플래너를 통해 상담받아보세요. 제조사의 할인뿐만 아니라 임대사의 추가 할인까지 여러가지 할인을 중복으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2023 GV80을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자분들의 경우 연간 1,500만원의 경비 처리가 가능해서 각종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은 장기 렌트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차값 전체가 아닌 빌리는 기간 동안에 대한 납입료만을 내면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 이 외에 들어가는 세금이나 보험료에서도 이득을 보실 수 있으며 GV80 할인을 통해서 차값을 낮춰서 이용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사실 자동차를 구매한다는 것은 유지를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도 많습니다. 장기 렌트는 개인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의 세금도 올라가지 않고 취등록세 납부 없이 영원으로 출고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2023 GV80을 이용하면서 모든 차량들이 필수로 가입해야 하는 보험도 비교해보고 자유롭게 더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 경력이나 사고 이력에 따라서 개인 보험이 저렴하면 리스를 통해 본인의 경력을 유지하실 수 있고 사회초년생이나 운전 경력이 짧으셔서 보험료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장기 렌트를 통해 영업용 보험으로 이용하실 수 있어 둘 중에 오너님들의 상황에 맞춰 더 유리한 방향을 선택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원하시는 차량의 스펙에 맞춘 견적을 한 번에 비교하고 나에게 맞는 이용 방법과 업체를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비교 견적을 통해서 매달 얼마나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하시는 것과 동시에 단순 가격을 넘어 전문 플래너를 통해 오너님들 한 분 한 분에게 더 유리한 방향으로 맞춤 견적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GV80 페이스리프트 전 임대사에서도 재고 처분을 위해서 추가 할인 프로모션도 많이 진행하는 만큼 특판 재고 차량이 아직 많이 남았으니 이런 부분들까지 놓치지 마시고 서둘러 더 경제적으로 원하시는 차량을 원하는 기간 동안 이용해보세요.